오늘 저희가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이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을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예, 오늘은 비난과 공격에 대처하는 자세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시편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어, 말씀드리면 억울한 상황 속에서 성도는 잠잠히 하나님께만 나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저자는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이신 하나님만 바라면 크게 흔들리지 않으리라 확신합니다. 대적이 그를 공격하지만, 죽이려고 공격하지만 그의 영혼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그는 백성에게 사람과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권능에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모두 토하라고 권면합니다.
기독교의 유명한 사상가인 씨에스 루이스의 책에 보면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소에는 잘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고난을 통해 크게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삶이 평안할 때는 듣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던 하나님의 말씀이나 뜻을 고난이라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성도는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인은 믿었던 사람에게 오늘 배신당하고 공격당하고 있는 상황에 부닥쳐 있습니다. 그는 친구로 여겼던 사람에게서 저주와 비난을 받아야 했고 그로 인해 일시적으로 큰 절망감에 빠진 듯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서 공격을 당한다면, 뒤통수를 맞는다면, 어찌 보면 배신을 당한다면 사람들은 똑같이 갚아주려는 복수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성도인 우리는 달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두 가지 정도로 말씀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말로 죄를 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가깝고 친밀한 관계에 금이 가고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감을 맛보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고통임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복을 빌어주던 친구가 속으로는 저주를 품었음을 알게 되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더욱이 친구라 굳게 믿었던 사람이 실은 거짓과 속임수로 나를 공격하는 무리 속에 있다면 우리는 배신감에 낙담하고 깊은 슬픔에 빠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상대방이 거짓과 비난을 생각하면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주체할 수 없습니다. 이런 감정들을 해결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속에서 일어나는 분노와 슬픔을 해결하기 위해 다른 이들에게 감정을 쏟아놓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인은 깊은 슬픔과 분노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입을 잠잠히 지킴으로 죄를 짓지 않는 지혜로운 길을 택했습니다. 그가 이러한 선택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억울함과 분노를 온전히 토로할 대상이 하나님뿐임을 알았고 그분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상황을 가장 잘 아시며 상처 입은 자신의 고통을 가장 잘 이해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토했을 때, 모두 아랬을 때 하나님은 그의 믿음대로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억울한 상황에서 이처럼 믿음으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는 참된 위로와 평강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위로를 경험하시는 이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보응하시는 하나님만 신뢰하는 오늘 시인의 모습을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성도는 부당하게 공격받는 상황에 부닥쳤을 때 각 사람의 행실대로 갚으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실을 달아보시고 공정하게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며 뱃속까지 훤히 들여다보시고 그 행실을 따라 갚으십니다. 하지만 이처럼 분명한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 앞에서도 때때로 저희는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과 보응을 의심하게 됩니다. 현실에서 말씀과 정반대되는 상황을 맞닥뜨리기 때문입니다. 거짓과 술수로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악한 악인이 성공의 정상에 올라서고 세상에서 온갖 부와 명예를 얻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롭게 사는 사람들은 초라한 형편의 가운데서 큰 곤경에 처하곤 합니다. 이러한 현실을 보며 공평하신 하나님께 의구심을 갖기도 합니다. 이러한 의심의 배후에는 우리의 어찌 보면 근시안적 시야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의, 정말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더 깊이 숙고한다면 저희도 모든 의심을 거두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선을 행하고 참고 인내하는 자들에게는 마침내 영광스러운 상을 공급해 주시고 악인들은 반드시 비참한 최후를 맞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우리를 부당하게 공격하는 사람들을 향한 분노와 적개심을 내려놓고 오직 각 사람에게 공평하게 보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억울함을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원통함을 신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는 뜻하지 않는 억울한 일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 일들은 우리의 감정을 격하게 만들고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분노를 일으킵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런 감정들을 사람들에게 쏟기보다 잠잠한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잠잠히 당신을 바라보는 저희들의 억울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대신해 반드시 원수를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믿음이 대상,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은 믿고 의지할 대상으로 삼는 순간 저희는 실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성도는 험난한 인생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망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는 훈련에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믿음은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기도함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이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의 첫날 또 시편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교훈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삶의 자리에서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